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오월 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그래서 가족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을 것입니다. 시편 묵상으로 하루를 기도로 먼저 준비하시고 또 오늘 하루 가족을 위해, 자녀들 위해 더 깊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시편 묵상의 제목은 광야에서도 주님을 묵상하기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시편 육십삼 편을 이어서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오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오월 오일 날을 맞아서 또 묵상을 하면서 저와 자녀와의 관계를 한번 묵상글로 옮겨보았습니다. 올해 시편 묵상을 시작하며 매일 글을 쓰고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느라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녀와 대화하는 시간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어제는 모처럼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서재에서 아들과 대화를 했습니다. 나름 분위기 있는 조명도 만들고 잔잔하게 찬송가 피아노 음악도 틀어놓고 의자에 마주 앉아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아이에게 너무 무거운 분위기가 아닐까 걱정도 했지만 의외로 아들은 자신의 학교 생활이나 마음에 대해서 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하면서 많이 놀랐습니다. 작년에 어린이집을 다니던 아들이 초등학생이 되니 그동안 전혀 몰랐던 부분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평소에 바깥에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함께 놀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부쩍 성숙한 아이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기도 했지만 동시에 새로운 모습에 놀라기도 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의 만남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배 시간이나 주의 일을 하며 시간을 쪼개어 기도하고 주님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아는 주님의 전부여서는 안 됩니다. 고요한 장소와 시간 속에서 조용히 주님과 마주 앉아 그분의 생각을 듣고 그분을 바라보는 것. 이렇게 주님을 깊게 알아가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시편 육십삼 편에서 다윗은 유대 광야에 쫓겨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의 시간이 다윗에게는 하나님과 깊이 마주 앉아 대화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바쁘게 예배하고 기도할 때는 누릴 수 없는 깊은 은혜를 경험한 것을 고백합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무엇이 다윗의 영혼에 그렇게 만족한 은혜를 주었을까요? 다윗은 저녁의 침상에서 또 새벽의 고요한 시간에 주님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로 인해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쉼을 누리고 주님의 오른손이 자신을 붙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자신의 대적자들을 멸하실 것에 대한 확신을 누렸습니다. 묵상이란 무엇일까요? 고요한 시간과 장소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일상의 신앙이 버스를 타고 가며 거리를 스쳐 지나가며 보는 것이라면, 묵상이란 버스에서 내려서 그 거리를 걸으며 차분히 거리의 세밀한 모습을 눈에 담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주님에 대해서, 주님의 섭리에 대해서 더 깊이 알 수 있습니다. 묵상이 없으면 영혼의 만족함이 사라지고 영혼이 가난해집니다. 그래서 묵상이 없이는 주님을 깊게 알 수가 없습니다. 광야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 주님을 묵상할 수 있는 장소와 시간을 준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광야를 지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고요히 주님을 묵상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해석과 적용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시편 육십삼 편을 묵상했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은 다윗이 유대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시편 묵상의 제목은 광야에서도 주님을 갈망하기였습니다. 광야의 시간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곳에서도 주님을 찾고 갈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의 은혜가 단순히 주님을 갈망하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신 깊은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과 깊게 만남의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앞에서는 이것을 묵상의 시간으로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묵상의 제목은 광야에서도 주님을 묵상하기입니다. 지금 다윗은 대적들에 의해서 쫓겨서 광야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힘든 시간들입니다. 육체적으로 목마르고 배고픕니다. 잘 곳도 마땅치 않습니다. 또 성전에서 누리던 예배도 은혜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광야에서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에서 다윗이 광야에서 누리는 은혜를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오 절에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여기서 골수와 기름진 것이란 고기 부분에서도 가장 영양가 있는 부분이죠. 현대사회에서 이런 것만 먹으면 성인병인 콜레스테롤에 걸리기 딱 좋습니다. 그러나 먹을 것이 부족한 고대 시대 때 특별히 메마른 광야에서 고기의 골수와 기름진 것은 가장 필요한 영양분입니다. 다윗은 육체의 그런 영양분을 누리듯이 광야에서 주님과의 교제로 이런 은혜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쫓겨다니는 광야에서, 하루하루가 불안한 광야에서 이런 은혜를 누릴 수가 있을까요? 이 부분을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지금 저녁에 침상에서, 물론 이제 현대적인 그런 침대 의미는 아니겠죠. 광야의 동굴 속에서, 아니면 광야의 그 맨바닥에서 자면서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저녁이 얼마나 일찍 지겠습니까? 불빛도 없어서 지금 시간으로 말하면 다섯 시, 여섯 시 정도면 잠자리에 들 것입니다. 그러면 밤새 무엇을 할까요? 고요한 시간 가운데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한 인생을 돌이켜보는 것입니다. 앞으로 주님과 함께할 시간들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찍 새벽빛이 비춰오면 깨어서 먼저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요하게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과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저녁에는 다윗에게 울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밤새도록 주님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바쁘게 예배하고 또 사람들과 교제할 때 누리지 못했던 그 주님과의 깊은 대화와 그로 인해서 누리는 풍성한 은혜를 지금 다윗이 광야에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이 주의 날개 그늘이라는 것은 시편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광야에서 드리는 이 고백은 남다르죠. 뜨거운 광야의 태양빛에서 다윗은 지금 주님의 그늘 아래서 쉼을 누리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모진 풍파와 공격과 상한 마음을 가졌지만 광야에서 주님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손이 다윗의 상처난 마음, 또 연약한 마음들을 하나하나 만져주십니다. 그것이 다윗에게 주님의 그늘이죠. 그리고 그로 인해 다윗은 확신이 생깁니다. 팔 절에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다윗이 광야에서 얼마나 염려하고 불안했겠습니까? 우리 역시도 세상에서 바쁘게 살다가 고요한 시간이 주어지면 불안해하거나 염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못 견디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삐 빨리 뭘 해야 될 것 같고 세상에서 열심히 무엇을 하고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겨우 마음의 안정을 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광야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누렸습니다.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있음을 깊은 묵상과 기도 가운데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홀로 있는 시간에 세상 생각을 하면 염려와 불안이 엄습합니다. 그러나 홀로 있는 시간 주님과 깊은 대화 속으로 들어가면 그 불안과 염려가 떠나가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안정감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시편 마지막 부분의 확신 가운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주님이 앞으로 자신의 대적을 멸하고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을 묵상 가운데 누린 것입니다. 앞에서 시편 묵상에서 특별히 어린이날이어서 저와 아이의 대화 시간을 언급했습니다. 모처럼 아이와 대화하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평상시에는 아이랑 놀기도 하고 또 가족과 함께 잠깐 야외에 나가기도 하면서 아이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서재에서 조용히 아이와 마주하면서 대화하면서 이 아이를 보니까 그 아이가 제가 모르는 사이에 너무 부쩍 큰 것입니다. 마치 그동안 제가 알고 있던 아이와 다른 아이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말투나 행동이나 생각하는 게 제가 알던 그 어린이집을 다니던 아이가 아니라 이제 어느덧 초등학생이 되었습니다. 만약 고요한 시간 가운데 조용히 대화하고 상대방을 살피지 못했다면 깨닫지 못했을 부분입니다. 이것이 주님과의 묵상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바쁘게 예배하고 바쁘게 기도하지만 고요한 시간 가운데 주님과 대화하며 묵상할 때 주님에 대해서 또 그분의 섭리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갑니다. 제가 앞에서 일상의 신앙이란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거리를 보는 것이라면 묵상이란 그 버스에서 내려서 찬찬히 걸으면서 그 거리의 세부적인 것을 하나하나 눈에 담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묵상이란 이런 것입니다. 말씀을 그냥 쉽게 빨리 통독하는 것이 아니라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그 의미를 깨닫고 그곳에서 주님의 섭리를 깨닫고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묵상을 하면서 때로는 지루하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빨리빨리 나가고 한 편 한 편 건너뛰면 좋겠지만 한 구절 한 구절에 담긴 깊은 의미를 묵상할 때 답답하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묵상이 없이는 말씀의 진정한 깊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묵상이 없이는 그 말씀이 내 심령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또 묵상이 없이는 주님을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깊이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시편 묵상을 하면서 다시금 그 묵상의 소중함을 깨닫고 주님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문 드리기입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못하면서 생기는 내 영혼의 가난함은 무엇입니까? 내가 주님과 그분의 섭리를 깊이 알아가기 위한 묵상의 시간을 가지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주님, 세상에서 바삐 살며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주님과 깊고 고요한 만남의 시간을 점점 잃어가는 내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내 영혼이 메마릅니다. 갈급합니다. 목마릅니다. 주님, 세상의 어떤 시간보다 주님과 고요하게 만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그로 인해 내 신앙이, 내 영혼이 매일 풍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묵상이 사라지고 말씀의 깊이가 얇아지는 이 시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말씀을 고요히 묵상하는 시대가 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하는 그 심령과 영혼 가운데, 묵상 가운데 주님을 깊게 만나는, 주님을 더 깊게 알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